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엑스트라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설문조사를 좀 실시할 건데 댓글로 적어주시지 마시고, 자, 일단 제가 팀 포트리스 2 치트키를 쓰고 싶어요. 그 치트키가 모든 무기를 다 얻는 치트키인데 써도 되냐 아니면 쓰면 안 되냐 설문조사를 실시할 겁니다. 써도 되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쓰면 안 되면은 싫어요를 눌러주세요. 그걸 제가 반영해서 좋아요가 더 많으면 치트키를 쓸 거고, 싫어요가 많으면은 제 2차 아니다. 만약에 싫어요가 많이 나오면은 싫어요 쓰신 분들 제가 지금 계정 하나를 더 만들려 해요. 계정 하나를 더 만들 건데 그 계정 이 계정 두 번째 계정에서는 솔직히 써도 되죠? 계정 두 번째에서도 계정 두 번째에서 됐고요. 그냥 첫 번째 설문조사 다 집어치우고 첫 번째 설문조사 치트키를 써도 된다 vs 안 된다. 되면은 좋아요, 안 되면은 싫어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빠잇.